그때 보니까 주말이면 이제
오늘은 재밌는 깰 수 있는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여러분은 이걸 깨셨나요? 여긴 바로 가운데랍니다.
이게 나.
안 돼! 어떻게 이걸 떨어질 수가 있죠? 근데 저는 그룹 가입이 뭔지 모르는데 통과되네요. 음악과 같이 하니까 좋은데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. 뭔가 이런 게 지름길인가 싶어요. 지름길 맞나?
오늘은 끝 여기까지.
이야, 와우! 드디어 올라왔어요.
엄마가 명절만 되잖아.
해볼게요. 쉿!
오도 엄마도
야, 그러면 잠깐 멈.
피가 쌓이는 구간이에요. 와우!
뭐 어디다 하나 더 사?
야!
괜히 너무 삭막해 지금.
여기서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.
나는
TV를 좀 밑에 놔는 게 낫겠다.
어?
아니, 나는 너 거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야.
으아!
너무 삭막해.
난 못 눌러. 진짜 가서
여러분, 성공했는데요?
저기다 뚫으라니까 아저씨가 <laughs> 못 하려고 여기 뚫으라고.
우와! 벌써 어떻게 여기까지 오죠?
신기해했더니 이러는데.
이거 진짜 지름길 맞나봐요, 여러분. 저 잼깰타 여기 처음 와봐요.
아, 저 20만짜리 TV가 빛을 못 보네.
혹시 이렇게 쉬운 타워인가요? 올라가 볼게요.
하이볼이 짱이다.
피가 최대한 딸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
응?
야!
빨간색도 있어.
응. 실용티?
좀
안 돼!
빨간색을 샀어야지.
안 돼요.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, 아니, 처음이 아니라.
이렇게 맛있어. 빨간색이 맛있어.
아쉽지만 중간부터 다시 올라가야 하네요.
근데 너무 훨씬 빨간색.
괜찮아요. 그래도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요.
고기 엄청 팔았어.
피가 조금 딸았네.
너 때문에 다음 주에 없어질지도 몰라.
그래도 벌써 노란색에 도착했어요. 제일 어려운 구간입니다.
이거
3, 짠. 이!
저기서 이건 얼마? 아,
으아.
차 어제 보험사 갔잖아.
으아! 아니.
그쪽?
<laughs>
그래서 차 명절 연장 안 했다니까 그럼 계속 개통하는데 대전에 계신데 알겠다는데 그 사고 난 다음 날부터 아니면 차 입고된 날부터야?
저 그냥 죽을게요. 오늘은 제가 죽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계속 점프 뛰다 보면 죽을 거예요.
그런데 오늘 지금 일주일을 명절 때문에 못 탔는데 나 얘기하려고.
벌써 빨피예요. 안녕 여러분.